우와, <laughs> 안 돼.
진짜 한 번도 본 적 없거든요. 재밌어. 왜 막 그런 얘기 있잖아요. 약간 기 약한 애들 가면은 막 씌운다고. 너무 신기해. 뭐해?
찍는데 사람들이 아이 쉽지 않아.
와, 이런 거 해먹은 거 진짜 알바 관둔 이후로 너무 오랜만이다.
밥 나와서 완전 맛있어. 난 가라아게를 조질 거야.
위치 바꿔줄 걸.
응.
그리고 동영상 편집하는 거예요.
맞아, 요즘 취미야. 근데 이거 구도가 나오는 거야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이미. 근데 너무 조사놓은 상태다, 이미.
얘들아 미안해, 알아서 적당히 먹자. 됐다, 먹자 먹자.
맛있겠다. 당한 기분이야.
야, 새우를 그렇게 까다니.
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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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근데 잘못하면 맞을 수도 있겠다. 맛있죠?
이게 그릇이 깨질 만도 하네. <laughs> 이거.
언니 화난 거 아니죠?
아이, 그럼.
어쩌고 저쩌고. 오, 근데 잘 해놓긴 했다. 이렇게 사람들이 오는구나.
심지어 그냥 쉼터였나 봐.
오, 어쩌고 문. <laughs> 좋은데, 좋은데?
다행이다. 수습할 정도의 사고를 쳤어.
왜? <laughs> 내 건 아니지만 괜찮겠지?
이거 방수라서 괜찮아.
이거 원래 감성사진 확대를 미친 듯이 해야 된다면서요.
맞아. 인물 사진처럼.
야무지게 들고 있는 것 봐. <gasps> 1년 반이나 일했어?
여기 원래 이거 해야 되는 거 알죠? 수건 걸고 가야 돼.
근데 바람 불어서 너무 이쁘게 나온다. 이거 되게 JBL 광고 같지? <laughs> 맞아.
아, 잠깐만, 미안해. <laughs>
아, 스파클링이네.
고마워요. 잘 사왔다, 근데요.
옆에 비둘기 있다. 잠깐 오기만 해봐. 뭐가 분질러 버려.
아, 맛있겠다. Yumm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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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ummy.
홀린 줄 알았어.
<laughs> 왜? 뭐가 벌레야, 뭐가.
머리
안내 말씀드립니다. 열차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음식물을 드실 때에는 대화를
안녕.